볼게요. 아까 문제 풀 때, 어, 문제 풀 때 지금 뭐가 나왔냐면, 어, 지금 요거를 풀었더니 얘가 이, 뭐가 나왔죠? 요게 나왔죠, 여기. 그러면 이게 이로 묶으면 A 플러스 이디가 되는 거 맞아요? 그쵸? 근데 이디가 뭐냐면, A 플러스 이디가 뭐냐면, 봐봐. 지금 요게 몇 번째 항이지, 이게? 요 놈이? 이게 세 번째 항이죠? 그러면은 요 놈이 두 배의 세 번째 항 되는 거거든요? 왜죠? 아까 그 등차 중항, 어? 아까 나왔던 게 뭐냐면 A하고 B하고 C가 이게 등차 수열을 이루면 어, 성질이 가운데 항의 두 배가 양옆에 거 합과 똑같은 거라고. 맞아? 그러면은 처음에요. 이거를 보자마자, 얘를 보자마자 그 요렇게 푸는 것보다 뭐가 더 현명한 거냐면, 봐봐. 이거 푸는 것보다 얘 두 번째 항이지, 세 번째 항이지. 이 가운데 항 누구, 가운데 항 누구죠? 이 사면 세 번째 가운데 항이지. 그러면 얘를 그냥 바로 보자마자 이거를 그 두 배의 A의 세 번째 항을 볼 수 있겠어? 어? 그러면은 이게 곧 이십사니까 바로 나오는 게 A 세 번째 항이 그 십이라고 나오는 거 맞지? 그쵸? 이렇게 올 수 있겠냐고. 이거 눈을 키워야 되거든요? 근데 이렇게 산수화보다 훨 낫다고 이게. 돼요? 그쵸? 이 말 왜 했냐면 봐봐. 그 천삼백십삼 번 가봐요. 봐봐. 이건 다 넣으면서 할게요. 얘들아, 지금 첫째 항이 A고, 첫째 항은 A고요. 공차가 마이너스 이야. 공차가 빼기 이인데 지금 요게 성립할 때 그 첫 번째 항을 구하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봐봐. 우리가 지금 처음 하지만 식을 좀 간단히 하려면 어 보세요. 얘를 활용해야 되는데 원래는 요 안에 거를 보는 게 어 원래 뭐 하면 돼 이거. 그러면은 그냥 이걸 좀 무식하게 좀 풀면 그 A의 두 번째 항 더하기 A 네 번째 항이니까 A 두 번째 항은 A 플러스 D고 네 번째 항은 A 더하기 삼 디니까 얘 더해서 이 에이 플러스 사 디 해갖고 요게 봐봐. 얘가 이거 되는 거 맞죠? 맞아? 그쵸? 그러면은 봐봐. 이렇게 하면은 이게 뭔지 안 보이거든요? 근데 해봐. 그냥 풀면은 얘가 뭐 이 묶어서 얘가 A 플러스 이디의 전체 제곱이고 십육이면 이게 십육 되는 거 맞죠? 그리고 세 번째 항이 딱 A 플러스 이디가 되니까 어? 감사한 게 요만큼이 똑같죠?
그래 안 그래? 그럼 이거는 제곱하면 사 곱하기 a 플러스 이디의 제곱이고 십육 곱하기 a 플러스 이디니까 야, 이 세 번째 항이 빵이 아니랬죠? 그럼 이렇게 죽일 수 있는 거 맞지, 하나를? 그죠? 그러면 바로 나오는 게 그 뭐 나와 이게? 그냥 이건 여기서 그 a 플러스 이디 값이 그냥 사로 나오는 거 맞나? 이게 죽이니까 이게? 어?
네.
그래서 공차가 빼기니까 빼기 넣어갖고 그러면 첫 번째 그냥 이건 그냥 팔을 쓰면 되는 거 맞죠? 괜찮아요? 근데 이왕이면 이왕이면 눈을 좀 키워갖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보다 어 얘를 딱 보자마자요. 봐봐. 문제에서 조금 이제 눈을 키워보면 얘를 보자마자 지금 에이투 더하기 A 네 번째 항의 제곱이 십육 곱하기 A 세 번째 항이니까 얘 딱 보자마자 딱 가운데 항이 에이 삼이니까 이게 곧바로 얼마 이거? 이게 두 배의 A의 삼으로 보이면 이쁘겠다고. 등차 중항이니까. 그럼 이거 제곱하면 그냥 사 곱하기 에이 삼의 제곱되고 십육 곱하기 에이 삼인 거니까 그냥 똑같이 이거, 이거 죽이고 죽이면 뭐 똑같이 사라서 같은 식인 건데, 어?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요런 게 좀 보이면 좋겠다고. 내가 생각하는 건. 괜찮아?